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오케이. 도시왕국. 어? 뭐지? 어! 저기 쿠파 배가 보이네요. 자, 빨리 따라잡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부캐랑 저게 뭐지? 피라미드 모르겠네. 뭐야, 쿠파랑 싸우는 거야? 구름왕국. 오, 쿠파랑 일 차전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안 돼! 아.
뭐야, 시작하자마자 죽었어. 다시, 다시. 가자. 자, 쿠파야 덤벼라. 마리오, 역시 방해하러 온 거냐? 이 몸은 결혼식 준비로 매우 바쁘시다. 이 녀석은 집에 가서 버섯이나 먹어라. 싫은데? 담배 이씨. 아, 욕 죄송합니다. 저게 부캐라고? 저기 숲 왕국에서 훔친 부캐인 것 같습니다. 뭐야? 오호호. 자, 이렇게 해서 모자를 쓴 다음에 점프? 점프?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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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가자. 어떠냐? 어? 어디 있어?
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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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이 던졌잖아. 여자 던졌는데? 가자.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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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아이씨. 와이. 아이씨. 자. 점프. 점프. 어, 뭐야. 나 부쉈잖아, 이거. 자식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트. 가자. 어, 다섯 개. 아, 여섯 개. 됐다. 모자 써주시고. 점프. 먹어주시고. 와이, 와이, 어. 됐어. 자식아, 마샤. 아무래도 이 시청자는 전것 같습니다. 뭐, 말씀도 안 하시고. 아니면 트위치 관리자인가? 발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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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하, 저 치사한 놈. 젖은 그냥 피치공주나 내주고 갈 것이지, 저거. 저런 썩을 놈을 만나. 잃어버린 왕국, 잊혀진 섬. 여긴 어디야? 오디세이호가 고장이 났어요. 파문을 고-, 파워문 몇 개를 모아야 되냐? 저 정도 많이도 모아야 된다. 파워문을 이 좁은 데서 열 개를 찾아야 된다고?
뭐야? 어. 야, 그러면 안 되지. 모자를 뺏어가. 치사한 놈 진짜. 야, 어떻게 모자 없이 어떻게. 야, 기다려봐, 내가 더 줄게. 이거 문양을 보니까 엉덩방아를 찌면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씨, 어떡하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얘는 이렇게 피해주시고. 좋아. 좋아. 휴, 구해줘서 고마워. 정말 끔찍한 시간이었어. 그럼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파문을 찾으러 가자. 왠지 밑에도 있을 것 같은데. 슛, 슛. 아! 야, 왜 죽었어, 나? 아, 아파, 아파, 아파. 저 있다. 프로펠러 기둥의 중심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좋아. 아! 잠시만.
됐어. 자, 여기 파워문 제발, 파워문 제발. 나이스. 자, 바위산을 오르는 도중에, 자, 이거는 아주 쉽게. 자, 빠샤. 어, 시간, 시간, 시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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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좋아. 아, 여기도 있네. 바위산 꼭대기. 자, 상점. 여기는 뭐하는 의상이 있을지. 아, 파워문이 있네. 파워문 살까? 아니야, 일단 다 모아보고 정 못 찾겠으면 사자. 파일럿 모자를 쓸 수 있구나, 여기서는. 여기도 보라코인을 모아야 될 것 같네. 자, 이 친구 말을 들어봅시다. 나는 높은 곳에서 활동하기 위해 전 세계를 여러저기 돌아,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 여긴 점프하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야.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어. 도돈. 날 거야, 돈. 어, 아, 잠시만. 날기 전에. 오케이. 자, 자식아. 잊혀진 섬을 둘러보며. 자, 이제 날아봅시다, 나랑. 어떻게 하지? 어디 있을까? 어? 저 뭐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니야! 하지마! 아씨. 잠시만. 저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왕하트 안 사길 잘했다. 쟤 뭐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기부터 가봅시다. 저기 파문 조각도 있고 파문이 저기 있다. 안돼 안돼 안돼. 가지마. 한번 죽고. 아, 나.
자, 자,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전편 보고 싶으시면 제 유튜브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나이스. 기생목 위. 아이씨, 또 죽었어. 아, 죽는 게 맞을지도 몰라. 자, 이번에는 어디로 내려가죠? 이번에는 절로 가봅시다. 아! 아, 얘, 얘로 가면은 얘들이 안 놀라는구나. 안 돼! 자, 저 나비한테 가서, 나비도 분명 파워문일 거야, 저것도. 아씨, 놀래잖아. 그러면은 얘는 체크포인트 아직 하지 말, 아, 그렇죠. 자, 어, 여기도 파워문 있다. 저기도 파워문. 곰시리를 피해 벽 안으로. 진짜 곰시리요? 잠시만. 여기는 얘, 얘로 가는 것 같은데? 너 안 가고 뭐하니? 가자.
아파, 아파, 아파. 됐어. 곰실이를 통과해서 더 위로. 아파, 아파, 아파. 아, 야, 씨. 잠시만. 이러면 안 되지. 저기를 한 번에 통과해야 돼. 됐다. 안녕. 수, 심, 심심이? 소솜이? 아닌데. 이름 뭐더라? 됐다. 파옴은 저기 있네. 아, 아파. 됐어. 밀리면 문조각을 찾아라. 자, 이제 세 개만 더 모으면 미션 클리어입니다. 자, 파워문을 또 어디서 얻으면 될, 어, 저기도 있네. 그러면은 저거다.
이거다, 이거다. 안 돼! 저게 입구일 거야, 아마. 오씨, 역시. 근데 저렇게 아, 작살이 났는데, 뭐, 파, 파문 열 개로 고칠 수 있을 정도면은 꽤 가성비가 좋죠? 파문 없을까, 저기는? 어? 어, 여기도 뭐 있다. 오케이. 일로. 일로와, 여기 부숴. 역시. 자, 잊혀진 섬의 딱딱한 바위. 이제 마지막 한 개죠. 여기 뭐 없을까? 없네. 뭐. 뭐가 없을라나? 저기 뭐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기를 어떻게 가지? 아씨, 아파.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부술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부술 방법이 없을라나? 이걸 부술 만한 방법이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거를 어떻게 가져가야 돼? 일단은 옥상으로 갑시다. 아, 꼭대기. 팔 강을 합시다. 얘를 나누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상점에서 하나 살까 그냥?
잠시만요. 아, 여러분, 시청자분 너무 오래 비워놔서 죄송. 나지 이거 시청자분 없지? 그럼 막 아니야, 시청자분 없다고 쳐도 저는 막, 막 나가는 그런 스트리머가 아니기 때문에. 차, 아! 아, 나. 자,
우리 점심 안 먹었어.
예, 저는 점심을 안 먹은 상태입니다. 자, 나비가 다시 재생이 됐죠? 자, 살금살금 기어가서 아이씨!
나비의 보물 열 개 다 모았습니다. 자, 열 개 다 모았으니까 어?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아이씨, 그냥 오디세이호로 워프할걸. 워프 뛸걸. 예? 자, 열 개 다 모았습니다. 자, 수리, 수리, 마수리. 오디세이호가 부활했다. 수리되었. 야, 이거 도색도 좀 해주면 좀 어디 덧나나? 이거 닉네임 한글로 바꾸는 방법 없습니까, 여러분? 닉네임, 아, 여러분? 몰라, 아무튼 한글로 바꾸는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